제이콥입니다. 오늘은 이제 자소서에 대해서 하나하나 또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자소서 소제목 쓰는 법, 그리고 프레임을 어떻게 가져가야 되는가 이런 것들을 알아봤는데요. 이런 질문들을 받았어요. 저는 매우 경험이 적습니다. 경험이 적은데 어떻게 이 자소서를 다 쓸까요? 어떤 문항에는 뭐 5질문, 6질문이 있어요. 저는 경험이 없는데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러분들이 항상 고민은 경험이 없는 데서 이제 나오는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이렇게 말합니다. 여러분들 결코 경험이 많지 않은 것이 아니라 그거를 어떻게 해석할지 모르는 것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들의 경험은 이건 손바닥과 같아요. 손바닥을 쥐면 어떻게 되죠? 주먹이 되죠. 이거를 이렇게 피면 가위가 됩니다. 가운데 거 피고 싶으면 피면 안 될 것 같고. <laughs> 예, 이런 것처럼 경험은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달라지고 어떻게 조작하느냐에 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께 소개해 드릴 것은 경험을 요리조리 분해하는 방법입니다. 즉, 경험을 하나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옆으로도 보고 위에서도 보고 아래에서 보는 이렇게 3D, 4D, 이제 5D 뭐 이렇게까지 <laughs> 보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좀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차피 경험은 많아봤자 3개에서 4개라는 거 알고 있어요. 그 안에서 어떻게 버무리는가, 나에게 인사이트를 뽑아내는가의 문제이기 때문에 모두들 이 강의를 듣고 자신감 얻어서 자소서 쓰면 좋을 것 같아요. 보시는 바와 같이 경험 분해의 첫 번째 단계는 시츄에이션과 result를 적어 놓는 거예요. 시츄에이션과 result는 어떻게 분해해도 바뀌지 않아요. 이거를 뭐 분해한다고 해서 여러분들이 바뀔 수 없습니다. 첫 번째 시츄에이션과 result는 여러분이 쓰고 싶은 경험을 그냥 넣으시면 됩니다. 저는 뭐 어떤 공모전에 참가를 해서 우수상을 받았더니 미국으로 보내줬고 미국에서 설문조사하는 일을 하게 됐다. 그래서 좋은 결과를 얻었다. 이게 뭐 주어진 팩트겠죠? 이거를 대놓고 적습니다. 이거를 바꿔놓으면은 우리는 그걸 보고 소위 거짓말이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절대 상황과 결과는 바뀌면 안 됩니다. 내가 갑자기 그냥 우수상인데 뭐 1등을 했다, 뭐 최우수상을 했다 이렇게 쓰면은 그 순간 거짓말이 되는 거예요. 결과는 바뀌지 않아요. 적어놓고 그 다음 두 번째 problem, 문제예요. 문제가 항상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이 공모전에 하나 참가했을 때 이루어지는 문제는 뭐 2달간, 3달간 진행되는 거잖아요. 그 기간 동안 벌어지는 문제, 발생하는 문제들은 너무나 많아요. 이 문제를 많이 작성하면 작성할수록 그 뒤에 따라오는 내가 한 것과 마지막 역량들이 정말 많은 몇 가지, 몇백 가지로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떠한 내가 문제를 겪었는가. 예를 들어서 공모전 하나 참가할 때도 동료와의 불화가 있을 수 있죠. 그 다음에 교수님 뭐 설득하는 일이 있을 수 있죠. 그 다음에 주제를 정할 때 싸우는 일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갑자기 뭐 팀원들이 도망가기도 합니다. 그럼 팀원들 붙잡아야 되죠. 팀원 붙잡아다 또 도망갔어. 그러면 새로운 팀원 모아야 되죠. 또 뭐가 있어요? 전략도 짜야 되죠. 분석도 해야 되죠. 고객 인터뷰도 해야 되죠. 해야 되는 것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근데 이건 한 거고 하면서 발생한 문제에 대해서 하나하나 규결해 주는 겁니다.
하나하나 적어놓고, 자, 첫 번째 문제를 상세히 쓸 수 있는 다다익선이에요. 많이 많이 적어놓는다. 그럼 거기서 그 각 문제별로 내가 한 액션을 적어주는 겁니다. 첫 번째, 뭐 팀원들과의 불화가 있었어요. 그럼 내가 한 액션이 뭐가 있습니까? 팀원들의 불화를 해결해주기 위해서 서로 A한테도 얘기해주고 B한테도 얘기해서 서로 화해시킨 이야기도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A가 화난 이유, B가 화난 이유를 분석할 수도 있어요. 그리고 교수님을 설득하는 이슈가 있다면, 그런 문제가 있다면 교수님을 설득하기 위해서 나의 설득력을 동원했을 수도 있고요. 교수님을 설득하기 위해서 분석력을 활용했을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팀원들 간의 이런 싸움으로 인해서 낮아진 사기가 있다면 그것을 동기부여하는 리더십이 있을 수 있어요. 즉 문제가 여러 개일수록 내가 한 것들이 나열될 것입니다. 그 나열된 한 것들마다 즉 역량이 보여지는 것이에요. 즉 우리는 하나의 경험을 놓고 A라는 경험, 공모전 하나, 그러면 문제 해결력, B라는 경험, B라는 역량, C라는 경험, C라는 역량, 즉 경험 하나를 놓고 역량 하나를 매칭시키기 때문에 여러분 경험이 없다라는 표현을 쓰시는데요. 그게 아니고 하나의 경험을 놓고 수십, 수백 가지의 역량을 표현할 수 있고 그것들을 슬라이스로, 즉 경험 하나가 큰 덩어리가 있죠. 이게 슬라이스로 슬라이스로 이 친구들을 에피소드 단위로 자소서를 쓸 수 있는 겁니다. 그 문항별로 어떠한 역량을 쓸 것인지 박아놓고 내가 거기에 맞는 역량을 재편성할 수 있다면 여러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폭은 정말 넓어질 것입니다. 이렇게 경험 분석을 간단하게 소개해드렸는데요. 이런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의 경험을 한 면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오른쪽으로도 보고 왼쪽으로 보고 다방면을 봐서 여러분들의 자소서를 풍성하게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